기출 Best 십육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전체의 단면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고요. 자, 오른쪽 그림이 있습니다. 원뿔을 중요한 조건이에요. 밑줄 그을게요. 밑면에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때 그랬습니다. 밑면에 수직으로 잘랐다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? 밑면과 구십 도가 되게끔 자르겠다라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세로로 자르겠다라는 겁니다. 자, 필기 한번 해주세요. 수직으로 자른다, 세로로 자르겠다. 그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고요. 세로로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 중에서 가장 넓이가 큰 단면입니다. 가장 넓이가 크려면요, 반드시 회전축을 지나게끔 잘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회전축을 지나게끔 자르면요, 정말 말 그대로 이 입체 도형을 한 가운데에서 바라봤을 때 보이는 그 단면의 모양이 바로 넓이가 가장 큰 단면이 되겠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? 그래서 이 넓이는 어떻게 되겠다? 자, 바로 갑니다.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사예요? 아니죠. 팔이죠. 밑변 곱하기 높이다. 높이다. 그래서 사, 육에 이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. 자, 필기해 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